코치진 아직도 못정했다. 홍명보호. 한 달 동안 뭐했나? 구월 월드컵 예선 제대로 준비할 수 있을까? 대표팀 주인은 축구팬과 국민들. 홍명보 감독이 지난 이십구일 취임 기자회견 당시 발언 중 일부다. 하지만 정말로 대표팀의 주인이 축구팬들과 국민이라고 생각했다면 감독직을 수락했을지 의문이다. 불과 한 달 전만 해도 홍명보 감독은 축구협회 행정의 문제를 지적했던 인물이다. 홍 감독은 지난 유월 삼십일 울산 감독으로 포항 스틸러스 원정길에 올라 외국인 내국인을 나눠 뽑기보다 왜 뽑아야 하는지 이유가 더 중요하다. 정해성 위원장을 누가 서포트 해줬는가? 협회에서 누구도 해주지 않았다. 안타까운 일이지만 혼자 고립됐다. 며 정면으로 비판했다. 이어 위원장과 감독은 바뀌는데 협회 내부는 안 바뀐다. 서포트 해주는 사람의 생각이 바뀌지 않으면 결국 바뀌지 않는다. 고 직접 말했다. 하지만 취임 기자회견에서 홍명보 감독은 자신이 왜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팀 감독이 되어야 하는지, 한국 축구의 발전을 위해서 자신이 왜 알맞은 인물인지 설명했다. 설득력은 부족했다. 전술적인 설명조차 제대로 준비하지 못한 모습이었다. 홍명보 감독은 이십구일 서울 신문로에 위치한 축구회관에서 대한민국 대표팀 감독 선임 기자회견을 가졌다. 본격 기자회견에 앞서 홍명보 감독은 취임사를 말했는데 에이포 팔 장을 들고 나섰다. 홍명보 감독은 먼저 자신이 준비한 취임사를 읽은 뒤 기자들의 질문에 답하는 시간을 가졌다. 선임 과정을 밝혔다. 홍 감독은 지난 칠월 오일 이임생 이사가 우리 집 앞으로 찾아왔다. 만난 자리에서 긴 대화를 나눴다. 한국 축구 기술 철학에 대해 설명하며 내 생각을 물었다. 감독, 전무를 하면서 평소에 가지고 있던 철학과 운영 방안, 한국 축구 기술 철학 등을 솔직히 이야기했다. 내 말을 듣고 이임생 이사는 감독직을 간곡히 요청했고 밤새 고심한 끝에 수용했다. 고 밝혔다. 팬들이 거세게 비판하는 지점이 바로 이 부분이다. 대한축구협회는 다비드 바그너, 거스 포엣 감독이 열심히 준비한 피피티 자료 및 감독직을 향한 열정을 보여줬음에도 불구하고 철학이 맞지 않다는 이유로 두 감독을 최종 후보에서 배제했다. 이후 곧바로 이임생 기술이사가 홍명보 감독을 찾아갔다. 홍 감독에 의하면 감독직을 간곡히 요청했다고 한다. 감독직을 원하는 외국인 두 감독은 철저한 면접을 실시한 반면 홍명보 감독은 면접 없이 요청에 의해 감독이 됐다. 낙하산, 채용 비리 등 팬들의 비판을 피하기 어려운 대목이다. 하지만 케이에프에이 측은 이것이 특혜가 아니라고 주장했다.
케이에프에이는 지난 이십이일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대표팀 선임 과정과 관련된 입장문 발표에서 자료를 잘 준비해오면 그 감독과 에이전트가 의욕 있고 성의 있다고 볼 수 있겠지만 그것이 대표팀 감독으로서의 능력과 경쟁력이 있다는 근거는 아닐 것이라고 언급했다. 그러면서 홍명보 감독을 비롯한 국내 감독의 경우 다른 후보들에 비해 피티나 여러 자료를 확인하지 않은 것은 기본적으로 전력강화위원회 일 차 회의에서부터 국내 감독들의 경우 플레이 스타일이나 팀을 만들어가는 축구 철학, 경력 등에 대해 대부분 위원들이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이라며 사실상 내정이 아니냐는 의혹에 더욱 의구심을 들게 만들었다. 또한 한 나라의 대표팀을 이끄는 감독을 뽑으면서 모든 후보에게 일률적으로 똑같은 걸 묻고 요구하는 면담 방식을 적용하는 것이 최선은 아닐 것이라며 홍명보 감독의 경우 현재 울산 에이치디를 맡고 있다가 대표팀을 맡을 수 있는지가 우선적인 이슈였다고 전했다. 취임 기자회견에서도 홍명보 감독은 팬들의 마음을 돌리지 못했다. 취재진들의 질문에는 대체로 알맹이가 없는 답변만 내놨다. 그 가운데 소통으로 대표팀을 운영할 것인지 묻는 질문에 홍명보 감독은 대표팀은 주인이 없는 팀이다. 새로운 선수들도 언제든지 들어올 수 있다. 기존 선수들도 부상으로 인해 못 올 수 있다. 대표팀 주인은 축구팬과 국민들이다. 난 이 시기에 일하는 사람이지 주인은 아니다. 라고 말했다. 홍명보호는 이미 닻을 올리기도 전에 수많은 풍파를 겪고 있다. 대표팀 주인인 축구팬과 국민들의 마음도 돌리지 못하는 상황에 선수들의 단합과 팀 조직력은 어떻게 구축할지 걱정이 앞설 뿐이다. 이. 카타르 스타스 리그 대회 이사. 한국 일본에 좋은 선수 많은 걸 알아. 언젠가 썬도 올 수 있다. 카타르 스타스 리그가 외국인 쿼터를 철폐하면서 아시아 선수들이 자신들의 무대에서 뛰는 것에 아무런 제약이 없으며 손흥민처럼 아시아를 대표하는 선수도 언젠가는 뛸 수 있도록 하겠다는 뜻을 내비쳤다. 카타르 스타스 리그가 지난 육 일 이천이십사에서 이천이십오 시즌 개막을 앞두고 도하에서 시즌 개막을 위한 미디어 브리핑 행사를 가졌다. 이 자리에 참석한 아흐메드 켈릴 아바시 카타르 스타스 리그 대회 총괄 이사는 인터뷰를 통해 한국 혹은 일본 선수를 영입하는 데 있어 외국인 쿼터의 장벽이 더는 존재하지 않는다며 향후 손흥민과 같은 선수가 리그에서도 뛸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다. 아바시 이사는 카타르 스타스 리그는 지난 이 년간 에이에프씨 선수 등록 규정 개정에 발맞춰 규정을 바꾸어갔다. 과거에는 세 명이 외국인 선수, 한 명이 아시아 쿼터, 그리고 한 명이 아랍 선수 쿼터가 있었다.
그런데 이제 에이에프씨 챔피언스리그에서는 특정 국적 선수를 따로 등록할 필요가 없다. 그래서 우리도 제한을 없었다. 라고 설명했다. 이어 이제는 국적과 관련한 외국인 쿼터 제도가 없어졌다. 그저 다섯 명이 외국인 선수만을 보유할 수 있을 뿐 이라며 국적은 선수 영입을 결정하는 요소가 아니다. 그 선수의 실력과 팀 기여도가 중요한 요소다. 실력만 있다면 한국이나 일본 선수들이 우리 리그에서 뛸 수 있다. 당연히 한국과 일본에는 뛰어난 선수가 많다는 걸 안다. 어느 시점에서는 손흥민이 우리 리그에서 뛰는 모습도 볼 수 있을지 모른다. 라고 답했다. 아바시 이사는 지난 사월에 벌어졌던 이천이십사 에이에프씨 카타르 유이십삼 아시안컵을 통해 아시아 선수들의 잠재성을 볼 수 있었다고도 말했다. 아바시 이사는 지난 대회에서 선수들의 수준을 볼 수 있었다. 아시아 선수들의 기량이 많이 향상된 걸 보았다. 우리는 좋은 선수라면 국적에 상관없이 카타르 스타스리그에 기여할 수 있다고 믿는다. 라고 환영했다. 한편 이공이사의 이공이오 카타르 스타스리그에는 단 한 명의 한국 국적 선수가 활동할 예정이다. 알가라파에 소속된 장현수가 한국을 대표해 카타르 무대를 누빈다. 삼. 김영중 밑줄 Beyond the Game, 인생역전 스토리 쓴 삼십 세 국가대표. 결국 지난날도 값진 시간이었다. 한국 축구가 무대에 서진 못했지만 다른 종목은 챙겨본다. 사격에선 두 명의 십 대 선수가 금메달리스트가 되었고 양궁도 이십 세가 채 되지 않은 선수가 금메달을 목에 걸었다. 일찌감치 두각을 나타내며 어린 나이에 태극마크를 가슴에 단 선수들이다. 피땀 흘리는 노력은 당연하고 남들보다 뛰어난 재능도 한몫했을 것이다. 우리는 어린 선수들의 활약에 열광하며 난 저 나이에 뭐했지? 라는 생각을 한다. 반대로 뒤늦게 빛을 보는 선수들도 존재한다. 일찍이 재능을 꽃피우진 못했지만 부단한 노력과 성실함으로 남들보다 조금 늦게 인정받는 경우도 있다. 우리는 이런 완행열차의 끈기와 노력을 감히 상상할 수는 없지만 그들의 행보에 감정이입이 되어 응원을 하게 된다. 축구계에는 주민규라는 늦가기 대표 선수가 있다. 지난 삼월 삼십삼 세 삼백삼십삼 일의 나이에 첫 태극마크를 달았다. 유월에는 골키퍼 황인재가 바통을 이어받았다. 삼십 세의 나이에 처음으로 대표팀의 부름을 받았다. 프로 데뷔 팔 년 만의 일이었다. 비교적 늦게 축구를 시작했다. 중학교에 입학하면서 형을 따라 유니폼을 입었다. 처음에는 공격수였지만 팀 내 취약 포지션이었던 골키퍼로 전향했다. 그때는 좀 창피했다. 라는 게 황인재의 설명이다. 골대 앞에서 멋지게 골을 넣고 싶은데 골대 앞에서 공을 막으라고 하니 어린 마음에 그런 마음이 들었나 보다.
골키퍼로 대학에 진학한 황인재는 이천십육 년 광주에프씨에 입단하며 프로 선수가 되었다. 하지만 그 벽은 높았고 매 시즌 이적을 선택했다. 처음 프로에 들어갈 때부터 좋은 상황으로 들어가지 못했던 것 같다. 저를 원해서 들어간 게 아니라 억지로 팀에 들어간 것 같다. 자신을 둘러싼 안팎의 상황으로 저니맨이 될 수밖에 없었다. 결국 그는 안산 그리너스와 성남에프씨, 그리고 다시 안산을 거치며 기회를 얻었고 이천이십 년 일부 리그 포항에 입성했다.